오늘의 주요 뉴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가수 김호중 씨와 그의 소속사 대표 및 본부장에게 구속영장이 청구되었습니다. 김호중 씨는 음주 뺑소니 등의 혐의를 받고 있으며 24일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이 열릴 예정입니다. 서울 강남경찰서는 지난 22일 김 씨와 이광득 생각엔터테인먼트 대표, 본부장 전 아무개 씨의 구속영장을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씨의 혐의는 도주치상, 위험운전치상, 사고 후 미조치, 범인도피 방조 등입니다. 위험운전치상은 음주나 약물의 영향으로 정상적인 운전이 어려운 상태에서 사람을 다치게 한 경우 처벌하는 조항입니다. 서울중앙지검은 경찰이 신청한 영장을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했으며 김 씨의 영장실질심사는 24일 정오에 열립니다. 지난 5월 9일 밤 11시 40분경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에서 김호중 씨가 몰던 SUV가 택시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김 씨는 사고 발생 17시간 후에야 음주 검사를 받았으며 사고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위드마크 공식을 통해 추정해야 합니다. 경찰은 정확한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가 나오지 않아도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했다는 입증만 가능하면 된다고 밝혔습니다. 김호중 씨의 영장실질심사가 24일로 예정됨에 따라 이날 예정됐던 김 씨의 공연에도 차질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김 씨는 23일부터 24일까지 서울올림픽공원에서 공연을 예정대로 진행할 계획이었으나 상황에 따라 취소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공연 주관사 두미르는 김 씨가 구속될 경우 공연을 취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김 씨와 함께 소속사 대표 이광득 씨에게는 범인도피 교사 혐의를, 본부장 전 아무개 씨에게는 증거인멸 혐의를 적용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이들 역시 김호중 씨와 같은 날 영장실질심사를 받게 됩니다. 허위자백으로 공무집행방해 혐의를 받는 김 씨의 매니저에 대한 구속영장은 신청되지 않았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범행의 중대성을 고려해 3명에 대해서만 구속영장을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갑질과 폐업 논란이 일고 있는 반려견 훈련사 강형욱 보듬컴퍼니 대표를 둘러싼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의 회사 경영 상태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보듬컴퍼니는 2014년 설립되었으며 본사는 경기 남양주시에 위치하고 강 대표가 지분 100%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3년간 매출이 두 자릿수로 증가하여 2021년 38억 2천만 원에서 2022년 48억 7천만 원으로 연평균 12.9% 늘어났습니다. 매출 증가를 이끈 것은 교육 서비스 용역입니다. 보듬컴퍼니는 599만원짜리 365일 마스터플랜 풀패키지와 399만원짜리 365일 VVIP 풀패키지 등을 판매해왔습니다. 교육 서비스 매출액 비중은 2021년 48.7%에서 2022년 86.6%로 급증했습니다. 반려견 용품 매출 비중이 줄어든 대신 교육 프로그램으로 연매출 50억 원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보듬컴퍼니의 영업이익은 2021년 4억 1천만 원에서 2022년 20억 3천만 원으로 연평균 123.6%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2023년 41.7%를 기록했습니다. 매출액 대비 급여 비율은 2021년 21.2%에서 2022년 18.7%로 하락했습니다. 이는 인건비가 외형 성장만큼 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회사 재무 건전성도 개선되었습니다. 유동비율은 2021년 10.4%에서 2022년 72.5%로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이익잉여금이 14억 원 남짓 쌓이며 자기자본도 증가했습니다. 보듬컴퍼니의 재무제표만으로는 회사 폐업의 원인을 추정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따라서 강 대표의 대응을 주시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NH농협은행에서 64억 원 규모의 배임 사고 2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지난 3월 110억 원 규모의 배임 사고에 이어 두 달 만에 발생한 것입니다. 농협은행은 자체 감사를 통해 공문서 위조 및 업무상 배임에 해당하는 금융사고 2건을 적발했다고 22일 공시했습니다. 사고 금액은 각각 53억 4,400만 원과 11억 225만 원입니다. 53억 4,400만 원 규모의 사고는 2020년 8월부터 지난해 1월까지 발생했으며 채무자가 위조한 공문서를 확인하지 않고 감정가보다 높게 가치를 책정해 초과 대출한 것입니다. 초과 대출 금액은 2억 9,900만 원입니다. 또 다른 사고는 업무상 배임으로 2018년 7월 16일부터 8월 8일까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는 담보물인 부동산 가치를 부풀려 초과 대출을 내준 사례입니다. 농협은행은 인사위원회를 통해 행위자들을 징계할 예정입니다. 농협은행 관계자는 위법 행위에 대해 형사 고발과 함께 징계 해직 등 무관용의 인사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3월에도 농협은행에서 110억 원 규모의 배임 사고가 발생한 바 있습니다. 이 사고는 2019년 3월 25일부터 지난해 11월 10일까지 발생했으며 한 지점의 직원이 부동산 브로커로부터 금품을 받고 담보가액을 부풀려 거액의 부당 대출을 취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일본 정부의 요구로 네이버와 소프트뱅크가 라인야후의 지분 협상에 나섰습니다. 네이버가 일본 외 제3국의 라인 사업을 독립적으로 운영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라인야후는 네이버와 라인플러스 간에 직접적인 자본 관계가 없으며 라인플러스는 라인야후 산하 기업으로 해외 사업을 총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업 분할 가능성도 현 시점에서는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라인야후는 네이버와의 업무 위탁을 종료하지만 라인플러스는 계속 업무를 위탁받습니다. 일본 총무성이 자본관계 재검토를 요구한 이유는 네이버가 대주주여서 라인야후가 관리 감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라인플러스는 라인야후가 100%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 문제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라인플러스의 지분은 라인야후 자회사인 지인터미디어트 글로벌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 증시에서는 네이버가 라인의 일본 사업을 포기하더라도 동남아시아 등에서 라인 사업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라는 추측이 있지만 라인야후는 부정적 입장을 밝혔습니다. 라인플러스는 2013년 한국에서 설립됐으며 대만, 태국, 인도네시아 등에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관련 한국법인 직원은 약 2,500명입니다. 네이버 관계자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협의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네이버 클라우드가 사이버 공격으로 악성 코드에 감염되어 라인야후에서 개인정보 유출이 발생했습니다. 일본 총무성은 올해 두 차례 행정지도를 실시하며 라인야후의 자본관계 재검토를 요구했습니다. 이는 라인야후의 공동 대주주인 네이버로부터 일본 내 국민 메신저인 라인을 빼앗으려는 의혹을 낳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수도권 1기 신도시 중 재건축 규제 완화 혜택을 받는 선도지구가 분당 8,000호, 일산 6,000호, 평촌 4,000호, 중동 4,000호, 산본 4,000호 규모로 선정됩니다. 1기 신도시 지자체는 다음 달 25일 선도지구 공모 지침을 확정 공모하고 국토부 협의를 거쳐 11월에 최종 선정할 계획입니다. 1기 신도시는 2027년 착공해 2030년 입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22일 국토교통부, 경기도, 1기 신도시 단체장 간담회에서 1기 신도시 선도지구 선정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선도지구는 분당 8,000호, 일산 6,000호, 평촌 4,000호, 중동 4,000호, 산본 4,000호 범위에서 선정됩니다. 올해 지정되는 선도지구는 총 26,000호 플러스 알파로 총 정비 대상 물량의 10에서 15% 내외가 될 전망입니다. 선정 기준은 국토부의 표준 평가 기준을 기본으로 하며 지자체가 세부 기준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주민동의율이 60점으로 가장 큰 배점을 차지하며 정주 환경 개선의 시급성, 통합정비 참여주택단지 수, 도시기능 활성화 필요성 등이 평가됩니다. 선도지구 공모에 신청할 주민들은 구역 내 전체 소유자의 50% 이상 동의가 필요합니다. 올해 선정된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는 2027년 착공해 2030년 입주를 목표로 정비됩니다. 정부는 재건축 시 전세대란 우려로 인해 이주 대책도 논의 중입니다. 정비 시기를 분산하고 전세시장 동향을 모니터링해 신규 공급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8월 중 정비 방향, 도시기능 강화 방안, 인허가 절차 간소화 등을 포함한 기본 방침을 수립하고 지자체 의견을 수렴해 10월에서 11월 중 완료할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지난 21일부터 22일까지 열린 AI 서울 정상회의와 AI 글로벌 포럼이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로 한국은 AI 국제 거버넌스 논의의 중심에 섰습니다. AI 글로벌 포럼에서는 첫날 채택된 서울선언을 재확인하며 주요 기업들이 서울 AI 기업 서약에 합의했습니다. 서울선언은 AI 거버넌스의 안전혁신 포용을 우선 목표로 삼고 글로벌 협력 촉진을 다짐했습니다. 서울의향서는 AI 안전연구소 설립 및 확장을 위한 협력을 촉구합니다. AI 글로벌 포럼에서는 AI의 안전혁신 포용 가치가 재확인되었고 국내외 주요 AI 기업들이 서울 AI 기업 서약에 합의했습니다. 서약에는 오픈 AI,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SK텔레콤, 네이버 등 14개 기업이 참여했습니다. 개회식 후 고위급 라운드 테이블과 장관 세션에서는 AI의 혁신, 안전, 포용 주제로 열띤 논의가 진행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날씨입니다.
여름처럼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요즘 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금요일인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고 일교차가 큰 하루가 되겠습니다. 낮 기온은 전국적으로 25도까지 오르겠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30도까지 오르는 무더위가 예상됩니다. 낮에 야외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